이런 새끼 어때요? 다이어트는 간단하고 맛있게.
음,
맛있고 건강한 식단 시작해볼까요? 얼굴만한 케일 두 장을 줄기 손마디만큼 잘라서 찜기에 올려주세요. 이파리를 위에 얹어서 오 분 정도 쪄주세요. 너무 오래 찌면 찢어지더라고요. 밥은 제가 애정하는 단백질 현미밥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려서 잘 섞어주세요. 현미와 프로틴 라이스가 섞여 있는데 단백질은 십구 그램인데 당이 제로라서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즐겨 먹어요. 밥에 소금, 참기름 간 잘해서 섞어주세요. 도마 위에 케일 이파리 깔고 줄기에 영양분 진짜 많은 거 아시죠? 밥 얹어주고 잘게 찢은 크래미랑 명란알을 부셔서 마요네즈랑 잘 섞어주세요. 밥이랑 똑같은 양으로 만들어주세요. 돌돌돌돌 잘 말아만 주면 끝! 참 쉽쥬? 먹기 좋게 잘라서 다이어트 명란 크래미 케일쌈밥 완성! 하나만 하기 아쉬우니까 오이 얇게 썰어서 밥 넣어주고 참치! 샐러드 없으시면 그냥 참치 마요 넣으셔도 돼요. 이것도 돌돌돌돌 말아서 먹기 좋게 잘라주면 다이어트 참치 케일쌈밥 완성! 다이어트 할 때 아침 챙겨 먹고 나가기 진짜 힘든데 이거 아침마다 챙겨 먹고 나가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케일은 다이어트와 변비뿐만 아니라 베타카로틴이 채소 중에 제일 많이 들어있어서 눈에도 좋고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대요.
음,
케일에 들어있는 멜라토닌이 활성산소와 염증도 제거해줘서 고혈압, 동맥경화에도 좋다고 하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.
맛있어. 너무 맛있어요. 그래, 이거
저는 다이어트를 해도 맛있게 먹기 때문에 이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강추해요.
건강해질 것 같아요. 음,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